어느덧 C클래스를 팔고 코나 전기차를 타고 다닌 지 거진 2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당시 EV6나 아이오닉 5가 나오지 않았을 때라 잠시 거쳐가는 차로 생각하고 업었던 차인데 생각보다 오래 보유하고 있는 중이네요. 요즘 전기차에 대해 탈도 많고 논란도 많은 분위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차에 대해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성능이며 유지비며 이만한 차가 없으니까요. 꽤 많은 차량에 대한 경험이 있는 저는 전기차를 경험해보자마자 아, 어쩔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결국 하이브리드를 비롯한 내연기관도 사라지고 도로의 대다수의 차량은 전기차가 자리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는 걸요. 하지만 저는 집에 충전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분들에겐 전기차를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집에 충전시설이 없다면 따로 시간을 내서 급속 충전시설을 이용하셔야 되는데요. 급속 충전은 충전비도 비싸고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메리트도 떨어지며 따로 시간을 내야 한다는 게 상당한 불편으로 다가옵니다. 또 집에 충전시설이 있더라도 주차 자리가 넉넉치 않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충전이 여의치 않은 현실을 맞이하게 됩니다.
엉뚱한 내연기관 차량들이 전기차 전용 주차 자리에 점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명절이나 성수기에 장거리를 이동하셔야 할 때는 고속도로 휴게소에 충전을 하기 위해 들러야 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전기차 무리들을 목격하게 되실 겁니다. 안 그래도 성미급한 한국인들에게 충전이 상당한 인내심을 필요로 하는 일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렇지만 전기차는 만족하고 타고 다니시는 오너분들도 많은 만큼 충분한 장점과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향후 다른 영상에서 다양한 정보와 흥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